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드립니다. 성경을 아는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서신서의 주인공, 수많은 성경 구절을 남긴 장본인 바울 선생님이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하면서 꼭 한번 뵙고 싶었는데 정말로 이렇게 뵙게 되어서 정말 감회가 새롭고 진짜 너무 신기해요.
아, 저도 진짜 실제로 뵈면 어떤 모습이실까 진짜 유치부 다닐 때부터 생각했었습니다, 진짜로.
아, 유치부면 너무 갔는데요.
아, 아 그런가요? 아, 아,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초등부? 아무튼 정말 궁금했었습니다.
저도 언젠간 꼭 초대교회가 아니라 오랜 시간이 지나 기독교가 보편화된 시대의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 꼭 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와보니까 어떠세요?
아유, 정말 저희가 신앙생활했었던 성전은 박해를 피해서 아주 조그만하게 아주 조심스럽게 예배를 했는데요. 이곳에 있는 성전은 정말 크고 정말 아름답네요. 너무 부럽습니다. 이렇게 좋은 곳에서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정말 부럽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디도서에 관련된 질문을 몇 가지 한번 드려볼게요. 디도 교회에 이 서신서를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음, 우선 디도 목사님은 저와 함께 그레데 섬에 선교여행을 떠나셨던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그 그레데 섬에 문제가 많은 것을 파악하고 디도 목사님에게 그레데 섬에서의 목회를 부탁하고 다른 지역으로 떠났었죠. 디도서는 디도 목사님에게 주는 목회서의 지침과 같은 것입니다. 조금 짧긴 하지만 그곳에는 장로들의 자격, 그리고 거짓 교사를 향한 경고, 성도 양육에 필요한 지침들, 그리고 성도들의 올바른 대인관계를 위한 조언들이 쓰여 있습니다. 저는 디도교회의 질서와 성도들의 삶에 대한 가르침을 디도서에 담고 싶었습니다. 디도서를 통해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올바른 삶과 교회의 올바른 운영 방식에 대해 깊게 알았으면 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했으면 하는 딱 한 구절이요.
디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고요. 그대는 그들을 일깨워서 다스리는 사람들과 권세 있는 사람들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할 준비를 하게 하고 남을 헐뜯거나 다투지 말고 모든 사람에 대해 너그러움과 진정한 온유를 나타내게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걸 안 할 수가 없겠죠? 유퀴즈!
Yes!
자, 문제 나갑니다. 헬라어 성경에서 디도 서신은 프로스티톤이라고 불립니다. 지금의 디도서 또한 이 헬라어에서 유래되었는데요. 과연 이 프로스티톤의 뜻은 무엇일까요?
음... 정답? 디도에게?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네, 정답 축하드리고요. 저희 네, 여기 백만 원의 상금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바울 사도께서 그레데 섬에 남겨두신 디도라고 합니다. 바울 사도께서 저를 이곳에 보내셔서 그레데 교회를 세우시고 장로들을 임명하며 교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도록 하셨습니다.
아, 정말 중요한 역할을 맡으셨는데요. 이게 그레데에서의 사역이 상당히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혹시 힘드셨다면 가장 어떤 점이 힘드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아, 네, 맞아요. 그레데 사람들은 당시 거칠고 고집스러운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울 사도께서도 그레데 사람들에 대해서 거짓말쟁이, 악한 짐승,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 라는 말까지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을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도하는 것이 제 임무였고 이 일을 통해 그들의 삶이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큰 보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험난한 길을 걸어오셨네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유퀴즈 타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디도서의 말씀을 바탕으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유퀴즈 한번 외쳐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 도전해 보겠습니다. 유퀴즈.
네, 문제 주시죠.
디도서에서의 바울 사도께서 강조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르침은 무엇인가요?
어, 그 바울 사도께서도 강조하셨듯이 우리는 건전한 교훈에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진리를 붙들고 우리의 삶이 그 진리를 증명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 든 사람들은 절제하고 신앙이 깊어야 하며 젊은이들은 순결하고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들은 비난받을 것이 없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 네, 건전한 교훈 정답입니다. 말씀하신 내용을 보면 교회에서 많은 훈련과 교육이 필요했겠네요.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네요. 자, 여기 상금 백만 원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가장 중점을 둔 것은 선한 행실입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았지만 그 믿음이 참된 것임을 증명하는 것은 우리의 행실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디도교회의 일원으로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디도님의 가르침을 받고 있는 교인입니다. 디도님께서 항상 강조하신 것은 성실하고 경건한 삶을 사는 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세속적인 욕망을 따라 살았던 저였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선한 일에 힘쓰고 주변 사람들에게 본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나이 많은 분들을 공경하고 젊은이들을 도와주는 것에 큰 의미를 두고 있어요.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행실이 그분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늘 깨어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와, 오늘 인터뷰를 통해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운 것 같습니다. 디도님과 교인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교회와 그레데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믿음 안에서 늘 선한 일에 힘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하나님을 늘 예배하고 하나님을 늘 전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한 주 되세요. 안녕!
안녕.